오늘은 토끼가 두 번째 녹음을 하는 날이에요. 너무 떨려서 혀가 배꼽까지 내려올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구슬장인 토끼로 돌아왔습니다. 구슬장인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렇게 휘휘 저어주면 구름인 듯 연기인 듯 표현이 됩니다. 토끼가 레진을 시작한 게 구슬 때문이에요. 구슬로 세계 정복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도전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아직 그러지 못하고 있군요. 구슬만 한번 시리즈로 파볼까요? 히히. 자, 이제 비즈들로 예쁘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들 하나하나에 소망을 담아서 넣어봅니다. 소망이 떨어졌다! 음, 살포시 살려봅니다. 내일 응가를 잘 누게 해주세요. 내일 잠 잘 자게 해주세요. 오, 가라앉았어요. 이럴 수가. 이바구슬, 이것도 내 소중한 소원이라고. 너무 어이없었나? 음, 그렇다면 거대한 소원을 빌어주지. 얼굴로 지구 정복하게 해달라! 유브이 레진을 넣어줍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 같죠? <laughs> 달토끼 메모꼬지 만들 때 남았던 레진이에요. 아껴 써서 잘 삽시다.
이번에도 이렇게 휘휘 저어줍니다. 모기만한 내 소원 다시 살려봅니다. 더 꾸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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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꾸꾸꾸 꾸며라 꾸며라. 어, 이것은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아? 한 방울이 아깝습니다. 이제 이 반구들을 합쳐볼 거예요. 예쁘게 합쳐보도록 합시다. 미리 만들어 놓은 이 반구슬들은 날려 먹었습니다. 흑, 흑, 흑. 이 구슬의 제작 과정은 제 첫 화면에 설명으로 써놓았습니다. 이 구슬만 특별히 마지막에 필름지로 꾸며주었습니다. 큰 램프까지 옮기는 도중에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 미리 휴대용 램프로 경화를 시켜줍니다. 나머지 구슬들도 앞에 큰 구슬과 같이 반복해줍니다. 똑같은 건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똑같은 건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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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구슬을 붙인 접합 부분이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구슬보다 조금 큰 사이즈의 몰드에 구슬을 놓고 모양을 매끄럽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슬과 흡사한 크기의 몰드를 사용하면 그 사이에 기포들이 생겨서 몽글몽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잘 눌러서 기포들을 제거하도록 합니다.
마무리는 라이터. 유브이 레진을 부어줍니다. 이 구슬은 심하게 울퉁불퉁하군요. 사이에 기포가 생기기 쉽기 때문에 레진을 한 겹 발라줍니다. 아가, 네가 여기 들어가지 않으면 울퉁불퉁한 채로 살아야 한다. 그렇지, 잘했어. 유브이 레진을 천천히 부어줍니다. 기포가 빠져나올 수 있도록 손으로 잘 눌러줍니다. 역시 마무리는 라이터. 대망의 탈형 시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음, 뿅! 아, 예쁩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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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두구두구. 뿅, 뿅. 아, 이것도 멋지네요. 이제 열심히 다듬어 줍시다. 오, 굴러간다. 어, 잡았다. 크. 갈갈갈갈갈갈. 아직도 태어날 구슬들이 몇 개 더 있습니다. 하나씩 쏙쏙 나오고 있어요. 으, 뽁. 오, 뽁. 또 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 동그란 구슬을 만들려면 손이 참 많이 갑니다. 그래도 결과물을 보고 있으면 정말 뿌듯합니다. 이걸로 구슬치기라면 구슬 왕이 될 것 같아요. 내 구슬 최고! 이 구슬은 구멍을 뚫어 쇠꼬지를 꽂아서 코팅해 줄 거예요.
반짝반짝 기대해주세요. 우와! 오, 역시 구슬은 이 맛에 만듭니다. 오늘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즐거우셨다면 토끼에게 밥을 주세요. 좋아요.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